바쁘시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 비누를 어디에 두든 항상 문제였는데 시럽병 뚜껑이 완벽한 비누 받침대가 됐어요. 물이 아래로 흘러 비누가 불지 않고 비누물로 싱크대도 닦을 수 있어 투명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음식 끓일 때 자꾸 넘치는 문제, 냄비 양쪽에 젓가락 두 개만 올려놓으면 거품이 더 이상 넘치지 않아요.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해변에 놀러갈 때 비닐봉지를 가져가서 바닷물을 담아오면 나중에 발 씻기가 정말 편해요. 씻을 곳 찾느라 고생할 필요가 없죠. 약 포장에 쓰인 알루미늄 호일을 그릇에 넣고 치약, 소금 한 스푼, 식초를 넣은 후 뜨거운 물을 부어 검게 변한 은제품을 담가두세요. 젓가락으로 저어주면 은제품이 순식간에 반짝반짝 빛나게 돼요. 통조림을 테이블에 세게 몇 번 부딪히면 쉽게 열 수 있어요. 이런 놀라운 방법은 몰랐죠? 일회용 장갑을 사용하기 전에 손목 부분을 접어서 착용하면 훨씬 밀착감이 좋아져요. 핸드팩이나 집안일 할 때 특히 유용하더라고요. 리본을 검지에 두 번 감고 검지와 엄지에 두 번 감은 다음 돌려서 통과시켜 매듭을 짓고 천천히 조이면 예쁜 리본이 완성됩니다. 간단하면서도 예쁘게 만들 수 있네요. 음료가 금방 따뜻해지는 여름에 기저귀에 물을 적셔 냉동실에 넣어두세요. 그걸 차에 가져가면 이동식 작은 냉장고가 됐어요. 알루미늄 호일 봉지로 감싸면 보냉 효과가 더 좋고 녹아도 물이 새지 않아 재사용할 수 있답니다. 목걸이 잠금 장치를 밖에서 잠그면 쉽게 풀려요. 바깥쪽 고리를 살짝 벌려 안쪽으로 넣고 바깥쪽 고리를 먼저 맞춘 다음 안쪽 고리를 맞추면 분실 위험이 줄어들죠. 안 신는 양말을 이렇게 잘라서 작은 구멍을 내면 장갑이 되고 발등 부분에 구멍을 내면 예쁜 덧신이 된답니다. 한 컵에서 다른 컵으로 액체를 옮길 때 흘리는 문제는 숟가락을 컵 입구에 걸쳐 놓으면 흘리지 않고 깔끔하게 따를 수 있답니다. 후드 기름통 청소가 어렵다면 우유팩을 씻어서 바닥 부분을 잘라 기름통 아래 구멍에 맞춰놓고 접착제로 고정하세요. 주기적으로 교체하면 되는데 정말 강력 추천할 만한 방법이에요. 집에 있는 밥주걱은 사실 이렇게 놓으라고 디자인된 거였어요. 사용 후 바로 테이블에 놓아도 전혀 지저분해지지 않죠. 식초병에 링을 버리지 말고 거꾸로 병 입구에 끼우면 양념을 따를 때 양 조절도 쉽고 사방으로 튀지도 않아요. 버리기 아까운 유리그릇은 물에 완전히 담근 상태에서 못으로 바닥을 몇 번 내리치면 다육식물 화분으로 변신시킬 수 있답니다. 베이킹 종이 상자를 버리기 전에 칼날 부분을 잘라서 테이프에 붙여두면 테이프 자를 때 가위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정말 편리한 방법이었습니다. 늘어난 고무줄은 뜨거운 물에 담가두면 원래 탄력을 되찾을 수 있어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었네요. 급하게 나갈 때 팔찌 착용이 어려웠는데 영상에서 보여준 방법으로 쉽게 할 수 있겠네요.